석막리 꽃농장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오늘 제라늄들 샤워 시켜주는 날이에요. 샤워. 지금 오늘 간만에 일을 안 나가가지고 제라늄들 샤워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 땅 뿌리를 박아서 그런가 이파리가 그냥 탱글탱글하게 올라왔어요. 뭐 쭉 꽃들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삽목하느냐고 지난번에 잘랐던 것들인데 측지들이 이제 막 나오네요. 이렇게 보면 뭐 그냥 이렇게 곁눈들이 다 튀어나와요. 야, 우리 석막리 꽃농장 SM 변종 플라밍고입니다. 플라밍고. 플라밍고. 올해 이제 플라밍고 많이 증식해서 분양을 올해는 가을에는 해볼 것 같아요. 꽃이 상당히 크고 괜찮습니다. 지금 아유 그냥 이제 간만에 샤워를 했더니 그냥 제라늄들이 번쩍번쩍번쩍하네요. 그냥 이파리 먼지도 좀 털어줄 겸 해서 이파리에 물들 뿌려서 깨끗하게 한번 샤워를 시켜봅니다. 이제 꽃대들이 막 올라와요. 이렇게 지금 꽃대들이 지금 아마 다음 주쯤 1차 분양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대들이 이제 꽤 올라왔어요. 꽤 지금. 제라늄은 뭐 언제 봐도 귀엽습니다. 꽃대들이 쭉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차 남기는 거, 기록차. 원래 일찍 심었으면은 지금쯤이면 엄청났을 겁니다. 기록차 남기는 거라 제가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블로그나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쪽 것도 모주들의 모주. 원래 모주를 땅에 심으면 굉장히 빨리 크는데 저희가 뭐 제라늄 전문 농장도 아니고 저희는 원래 국화가 전문 농장인데 제라늄은 거의 한 200여 종 이상 갖고 있죠. 지금 쉬어보지도 않았어요. 좀 몇 종 될란가. 한 3년 전서부터 교배하는 거에 재미가 들려가지고 계속 육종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많이 깨어났어요. 많이 깨어났어요.
야, 이거는 빌스잼이네, 빌스잼. 아, 꽃 이쁘다. 빌스잼. 또 무슨 꽃이 남아 볼까요? Queen of Denmark. 얘도 유니콘 뿌리 올라오고 있군요. Queen of Denmark. 얘는 총채. 옛날 오래된 건데 그래도 저희 농장에서는 제가 사랑을 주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총채. 아, 초콜릿 이파리. 블랙맘바. 초콜릿 이파리가 아주 이쁩니다. 요 아이는 제니죠, 제니. 동글동글 골드잎. 근데 얘가 이제 헛꽃이라. 근데 뭐 이파리만 봐도 이쁜 것 같아요, 제니는. 제니. 지난번에 밀림이었던 곳 도면 여름 관리를 안 해가지고 우리 벌레 친구들이 그냥 맛있게 제라늄 이파리를 다 갉아먹었었는데, 보세요, 우리 벌레 친구들이 갉아먹었던 이파리들. 자식들 나 없는 사이에 아주 와서 이렇게 가서 그냥 잔치를 하고 갔어, 잔치를. 아무튼 지난번에 삽목한다고 잘라놨더니 이게 마디마디에서 이파리 있던 마디마디에서 야, 순 나오는 거 봐요. 순 나오는 거 그냥 빠글빠글 나옵니다. 빠글빠글. 야, 얘들은 뭐 좀 있으면 삽목해도 되겠네. 이파리 달렸던 사이사이에 측지가 다 나와요. 이렇게 측지들이. 뭐 제라늄 맘먹고 증식하려고 하면 뭐 얼마든지 할 것 같아. 이게 뭐 이거 보세요. 여기 잘랐던 데인데 하나 둘 셋. 뭐 이파리 달렸던 데는 다 나와요. 밑에까지 보면 이렇게. 아이고, 햇빛 때문에 잘 안 나오네. 하여튼 증식을 하려고 안 먹으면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하여튼 며칠 있다가는 뭐 삽목 엄청나게, 이게 안나자넷인데, 야, 뭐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 지난번에 밀림이었었는데 거의, 아, 삽목을 다시 한번 하면은 네, 키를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지금 이파리가 달렸던 곳들은 다 싹이 나요. 다 이렇게 싹. 그냥 마디마디 다 나와요. 아, 이거 뭐, 아, 뭐 이거 늘 쿨라면 뭐. 야. 아무튼 내가 볼 때 제라늄은 땅에 심어 가지고 늘리려고 맘만 먹으면은 엄청나게 늘릴 것 같아요. 저희야 국화가 전문이라 제라늄은 어느 정도 일정 늘쿠지는 않아요. 왜냐면 국화에 신경 쓰다 보면 제라늄을 신경 못 쓰고, 또 제라늄을 신경 쓰자니 뭐 저희의 수입에 뭐 제라늄이 차지하는 공간은 뭐 많지 않기 때문에 제라늄은 그냥 제가 취미로 치유농업을 하면서 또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교배하면서 나만의 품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한 폭인데, 한 폭이 심으면 뭐 땅에 심어 놓으면 뭐 지금 야야야야 뭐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한 번 자르면 100개는 나오겠네, 100개. 아무튼 오늘 이렇게 또 석막리꽃농장 제라늄 소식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서 올려봅니다. 여기 뭐 치유정원, 우리 다육정원의 율만 뭐냐 라울인가? 얘들도 이제 온도가 떨어지니까 라울도 뭐 엄청나게 커요. 아무튼 날씨도 쌀쌀하고 춥습니다. 추워. 바위솔 얘들은 뭐 얼어 죽지도 않죠. 뭐 이 바위솔 얘들도 되게 이뻐요. 바위솔도 아우 짱짱하다. 이게 뭐 죽고 살아나고 죽고 살아나고 막 그래요, 바위솔들도. 아무튼 11월 15일 날 이렇게 제라늄을 또 영상 기록을 남깁니다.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에는 1차 한번 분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기다리셨다가 저희 제라늄 사고 싶으시면은 뭐 좋은 건 없어요. 그냥 취미로 하실 수 있는 그런 거. 저희 뭐 이렇게 뭐 애지중지 키울 수는 없고 그냥 하우스 속에다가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막 키우는 거라 튼튼할 겁니다 아마. 아무튼 제라늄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한번 분양 한번 올려볼 테니까 관심 있는 분은 영상을 계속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5,000명 나눔을 제가 안 했는데 원래 5,000명이 넘었어요. 조만간에 유튜브 5,000명 나눔 영상도 한번 올려볼 테니까 제가 이번에 유튜브 5,000명 나누면은 단 한 사람한테 줄 거예요. 알보를, 몬스테라 알보를 하나 기념으로 드려볼까 생각 중인데, 하여튼 잘 영상들 보시다가 5,000명 나눔 영상 올라오시면 신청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정말 일이 많아요. 아무튼 오늘 또 초등학교 체험협의회 연합으로 축제 한마당 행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행사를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에 나눔 영상과 분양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